자, 아마 그 마이크도 좀 켜셔야 될 겁니다. 잠시 준비하는 동안 어, 영어 예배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확하게 몇 년이 된지는 모르겠지만 꽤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. 우리 김해 지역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오면서 또 이렇게 영예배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어 지금은 2시에 유치부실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어 섬기시는 분들도 있고 또 외국인 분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. 어 제가 보니까 이렇게 좀더 섬길 분들이 필요합니다. 혹시 어 외국인 분들에게 관심이 있다든지 또 자기가 있는 재능을 가지고 찬양팀으로라든지 뭐 다양하게 섬길 수 있는 분들 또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어가고 우리 더 많은 분들이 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 우리 영어 예배부는요 우리 시약목사님이 교육자를 계시고 부장 집사님으로 박은교 집사님께서 섬기고 계시고 이렇게 명절 때나 부활절 이런 절기 때마다 동상동에 나가서. 외국인들의 대상으로 전도하고 또 찬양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. i see God sent his Son. They call him Jesus. He came to love. He went. oh